오늘은 나의 드라빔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어, 과거에 그 무당으로 어, 유명한 무당을 가르치는 무당 선생 중에 예수를 어, 믿고 변화받은 사람으로 유명하신 분이 있죠. 어, 부산의 제이 영독교회인가 다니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같은 고신교단입니다. 어, 심선미 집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어, 간증 프로에도 많이 나왔고 어, 무당을 가르치는 무당의 스승으로서 어, 또 무당계의 큰 어, 한 축을 이뤘던 분이라고 하더군요. 그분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즉 자기가 모시던 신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서 어, 산에서 이렇게 바위에서 기도하는데 바위에 십자가가 빛으로 쫙 비춰지더니 거기서 십자가가 위로 쫙 떠오르면서 어, 하나님이 자기에게 이렇게 만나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가 모시고 있던 그, 그 귀신이죠. 어, 귀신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나고 어, 무당을 버리고 어, 새 삶을 되찾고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바뀐 것을 보면서 저도 참 많이 놀랐습니다. 어, 그런데 그분이 하는 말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참 정신 차려야 된다라고 하면서 자기가 무당으로 있을 때 전보러 오는 사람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기독교인이라고 했습니다. 어, 그거는 뭐 본인이 직접 대면을 한 것이니까 정확한 것이겠죠. 어, 기독교인들이 전보러 오는 손님의 삼십 퍼센트다. 여러분, 그거는 굉장히 어, 좀 무서운 얘기 아닙니까? 그것도 올 때는 혼자 오지 않는답니다. 꼭 같이 온답니다. 각 교회 뭐 권사님, 뭐 집사님 데리고 이렇게 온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와서 뭐 하느냐? 어, 뭐 국회의원들은 그 다음 대선, 어, 우리 총선 때 어떻게 되느냐? 어, 그리고 자기 자식 문제, 뭐 남편의 비즈니스 문제, 이런 거 물어보러 온다는 겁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부적 써가지고 이렇게 준대요. 그럼 부적 가지고 어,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어, 여러분, 비단 우리 현대인들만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부적을 갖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고대 사회에도 이런 전통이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좋은 전통이 전혀 아니죠. 오늘 여러분이 읽으신 본문에 있는 야곱과 라헬, 이 야곱의 가족이 어, 삼촌인 라반의 집으로부터 오랜 세월 동안 야곱이 종살이를 마치고 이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어, 아버지 이삭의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때 아, 그냥 돌아가지 않고요. 무서워요. 이게 삼촌 라반의 보복이 무서워가지고 어, 야반도주합니다. 도망가는 거예요. 도망갈 때 이 라헬, 야곱의 아내죠. 우리가 어제 새벽에 살펴봤습니다. 어, 아버지 라반이 양털 깎으러 간 그 사이에 아버지 드라빔이라는 것을 딱 훔쳐갑니다. 자, 이 드라빔이 뭐냐? 부적입니다. 예, 부적. 고대 시대에 쓰던 부적인데 어, 이것이 집안을 지키는 수호신 역할을 했다 그래요. 어, 그래서 어, 이것이 있는 것이 어, 가장으로서의 대표를 삼기도 하는 물건이고 상징적인 물건이고, 어, 그리고 우리 가족을 대표하는 물건, 가장을 대표하는 물건, 이것이 집안의 기업 물을 자, 기업을 받을 자에 대한 대표, 뭐 하던 여러 가지 역할을 하게 되는데 우상입니다. 사진 한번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예, 이런 식으로 생긴 많은 조각들, 길이는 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되고 뭐 나무나 돌로 깎아가지고서 집안에 모시고 있던 것들입니다. 예, 됐습니다. 자, 이런 우상들을, 어, 이런 우상들을, 어, 가지고서, 어, 살다가, 어, 훔쳐간 거예요. 왜 훔쳐갔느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뭐 아버지를 향한 보복의 마음이 있을 수도 있겠고, 또 자기 자신이 아버지의 재산을 갖고 싶어하는 경제적인 야망이 있을 수도 있겠고, 하지만 그 마음 속에는, 어, 이제 모르는 길을 가는 거잖아요. 라헬의 입장에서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시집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나 그 이삭이 있던 집은 본인이 경험해 보지 못한 세계이기 때문에 마음속에 두려움이 든 것이죠. 어, 삼촌, 어, 자기 남편인 야곱만 믿고 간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모시고 있던, 그래도 야곱으로부터 배웠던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어, 떠난다 그랬으면 얼마나, 어, 참 신앙인으로서 멋진 모습이었겠습니다만, 어, 그렇지 못하고 아버지가 모시고 있던, 어, 수호신을 훔쳐서 가게 된 것이죠. 어, 야곱도 몰랐습니다. 음, 그런데 라반이 이제 도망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종들을 데리고서 쫓아오지 않습니까? 결국은 걸렸습니다. 그 야곱이 했던, 어, 라반이 했던 말이 뭐냐? 왜 나를 피해서 도망갔느냐 뿐만 아니라 강조했던 게 뭐냐? 왜 드라빔을 가져갔느냐? 드라빔을 왜 훔쳐갔느냐는 거예요. 어, 이것이 그만큼 그 고대 사회는 중요한, 어, 신이고 우상, 어, 조각이었던 것입니다. 어, 야곱은 처음 듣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언제 훔쳐갔습니까? 찾아보십시오. 싹 뒤졌는데 결국은 못 찾았습니다. 사실은 라헬이 안장에다가 밑에 숨겨놓고서 거기 위에 앉아 있었죠. 결국엔 못 찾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라헬이라는 한 여인의 신앙, 마음 상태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라헬이 자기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작명하는 것을 통해 라헬의 신앙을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억울함이라는 단어, 언니와의 경쟁이라는 단어, 그리고 더 달라는 단어, 이 세 개의 단어가 그녀가 가졌던 자녀들의 이름 속에 다 들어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언니와의 경쟁에서 이기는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았던 마음속에 질투와 시기와 경쟁, 이것으로 자기의 정체성을 갖고 고군분투했던 참 안타까운 여인이 라헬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라헬이 하나님을 안 믿었냐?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 믿었습니다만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는 요즘 말로 말하자면 교회는 다니지만 점집에 가서 점도 친다 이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긴 의지하지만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도 함께 의지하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내가 의지하는 많은 것들 중에 하나일 뿐이지 나를 보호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 참되신 하나님으로 마음속에 믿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반증이 바로 드라빔을 훔치는 사건으로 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라헬의 신앙이 비단 라헬만의 신앙이었겠냐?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야곱도 거기에 영향을 받았을 것이고 그 모든 가족들의 신앙, 삼촌의 신앙도 마찬가지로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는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 계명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일 계명부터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늘로부터 땅으로부터 그 어떤 형상도 내 앞에 신으로서 만들지 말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유일한 분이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신 분이시며 우리를 주권적으로 다스리시는 우리의 하나님이다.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놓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과 그의 가족들 마음속에는 하나님 외에 의지하는 다른 것들이 바로 아들이라든지 혹은 드라빔이라든지 라는 형태로 그들의 삶에 드러난 것입니다. 성경은 그들의 부끄러운 삶을 일부러 감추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들의 부끄러운 우상숭배를 면밀하게 다 드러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그 드라빔이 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함께 붙잡고 있는 것들이 우리에게 존재하고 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고난을 당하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고통을 당할 때 우리가 의지하고 가장 먼저 찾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모릅니다. 평소에는 잘 믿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시고 고통을 허락하실 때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드러나게 되죠. 그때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재물을 가장 재물이 흔들릴 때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조차도 버리게 될 정도로 인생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고, 어떤 사람들은 건강이 흔들릴 때 신앙이 뿌리채 흔들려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을 의심할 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자녀의 문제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내 마음속의 자존심의 문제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여러 가지 종류의 내가 갖고 있는 드라빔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우상신이 한 곳에 숨겨져 있듯이, 이 라헬이라는 여자의 안장 속에 숨겨져 있듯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남들이 아무리 찾아도 찾지 못한, 심지어는 내 자신도 아무리 찾으려 그래도 찾지 못할 정도로 마음 깊숙한 곳에 내가 하나님 외에 의지하고 있는 것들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우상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이 한 명도 예외 없이 우리 마음 가운데 숨겨놓은 드라빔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없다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숨겨져 있던 모든 것들, 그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드러내시죠. 다 드러내십니다. 베드로도, 요한도, 사도 바울도, 아브라함도 전부 다 실수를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내가 갖고 있었던 나의 안위, 나의 걱정, 나의 근심, 내 속에 있는 드라빔들이 문제를 통해서, 대사관계, 대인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 드러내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드라빔은 도대체 어떻게 됐을까요? 이 드라빔을 의지하고 있던 라헬의 신앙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 드라빔을 숨겨놓고 살던 이 야곱의 가정의 신앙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거 의지하고 요거 믿고서 지금 시집으로 떠났던 라헬, 그리고 야곱의 가정들, 이거 그 시집 가서도 잘 숨겨놓고서 자기를 지켜, 어려울 때마다 지켜주는 것으로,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어주면 가끔씩 꺼내가지고서 이것으로서 위안을 삼고 이것에게 기도했던 그 드라빔은 도대체 어디 갔을까요? 여러분, 드라빔은 라헬의 온전하지 못한 불신앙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 형님 에서를 만나고, 에서를 만나러 가는 도중에 많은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목숨을 잃을 뻔하기도 했고, 에서 형의 복수 앞에서 두려워하다가 하나님의 만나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어, 기도받기도 어, 씨름하기도 하고 여러 사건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 경험되어졌습니다. 대신관계, 대인관계, 대사, 대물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성화의 훈련을 시키셨죠. 그리고 세월이 좀 흘렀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그들에게 들려주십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삼 절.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자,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야곱으로 하여금 다시 한번 베델로 그들을 부르셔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약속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리바이벌, 부흥을 그 가정에게 일으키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러 가기 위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사 절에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아멘. 자, 여기 보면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 이거 어디서 났을까요? 모든 이방 신상들, 한두 가지가 아니었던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아버지 라반의 집에서, 삼촌의 집에서 살면서 하나 둘씩 모아왔던 드라빔을 포함한 많은 이방 신상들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고 이제는 베델에 돌아가 나와 약속하시고 언약 맺으신 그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 가정이 해야 될 일이다 라는 것을 야곱이 깨달았을 때 전부 다 회수해가지고 상수리 나무 아래에다가 묻습니다. 처리하는 것입니다. 버리는 것입니다. 더 이상 드라빔이, 더 이상 이방 신상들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베델에서 나를 만나주시고 베델에서 나의 허벅지 관절을 끊으시면서 나로 하여금 그분만 의지하도록 하시고 나에게 약속하시고 나에게 언약을 베푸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금도 지키사 라반의 집에서도 나를 보호해 주시고 광야에서도 나를 살려주시고 형 에서의 복수 가운데서도 형의 마음을 움직이사 나를 살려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분은 드라빔이 아니더라, 이방 신상이 아니더라, 내가 정말로 의지해야 될 분은 언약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시더라. 이 사실을 야곱이 깨닫고 나서 그 모든 가족이 목숨 걸고 훔쳐왔던 드라빔을 전부 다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누가 일한 것입니까? 누가 이 변화를 이끌어낸 것입니까? 이 변화를 이끌어낸 것은 야곱도, 야곱이 아닙니다. 이 변화를 이끌어낸 것은 라헬의 감동적인 교훈이나 행동도 아닙니다. 이 변화를 이끌어낸 것은 야곱의 전체 인생 가운데 늘 쫓아다니시며, 야곱은 형 뒷다리 잡고 태어나서 경쟁하고 라헬하고 똑같아요. 형 이기려고 하고 아버지 속이고 라헬도 아버지 속이고 언니 이기려고 하고 자기 자존심과 자기 뜻과 자기 의와 교만으로 가득 차 있던 그들의 삶 가운데 인생의 사건들을 통해 다듬고 다듬고 다듬어서 성화의 과정을 통해 정말 내가 의지해야 될 것은 세상의 그것들도 아니고 바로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그들의 삶 가운데서 경험하도록 일하시고 섭리하시고 기다려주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의 작품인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야곱과 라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저희 교회에 우리 좀 이름을 새벽이니까 우리 박찬영 집사님이라고 계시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일부 예배에 저 옆에 오셔서 매번마다 예배 드리시고 우리 김형록 권사님하고 같이 부부시잖아요. 지금 암이 있으셔서 지금 투병하고 계십니다. 박 집사님은 지금 오랫동안 저희 교회에 지금 나오지는 못하고 계시죠. 치료 중에 있습니다. 지금 키모테라피를 받고 계세요. 지금 연세가 팔십구 세, 내일 모레 좀 있으면 이제 구십 세 되세요. 그런데도 키모테라피를 받았는데 어제 제 심방 가서 뵙고 왔는데 저는 진짜 그냥 누워만 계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건강하시고 정정하시고 저를 그냥 웃으면서 일어나서 반겨주시고 같이 얘기했는데 목소리도 힘이 있고 머리는 아무래도 좀 테라피를 받았으니까 좀 탈모 현상이 많이 일어나셨지만 그래도 피부색이나 목소리나 모든 것들이 참 너무 좋아서 얼마나 제가 기뻤는지 모릅니다. 만나서 함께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세요. 목사님, 귀가 잘 안 들리시거든요. 저한테 큰 목소리로 얘기하세요. 목사님, 저희 조상 중에 서인이 있고 옛날에 조선시대에 서인이 있고 동인이 있었는데 거기 서인하고 동인 중에 저희 가족, 저희 고, 뭡니까 조상은 어디에 속해 있었고 서인인가 어디에 있었고 노론과 소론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디에 속해 있었고 왕족의 어디에 정치가에 속해 있었는데 거기서 유교적인 백그라운드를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 집안이 그런 조선시대 유교에 대대적으로 뿌리 깊은 집안으로 쫙 내려왔는데 자기 부모님과 또 우리 아내 김형록 권사님이 예수 그리스도, 김형록 권사님은 목사님의 따님이세요. 아버님이 한국의 해방촌교회, 남영동교회, 교회 개척하고 평양신학교에서 공부하고 가르치시던 교수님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 어, 따님이 어, 그 아내분이 예수교, 예수교를 믿고 집안에 신앙을 가져오면서 그 뿌리 깊은 유교 집안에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고 나서 그 제사 지내느라고 일 년 내내 조상신 모시느라고 바빴던 자기 집안이 예수교를 믿으면서 그 모든 걸 다 버렸다는 거예요. 그 신앙 간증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그 언니들도 있고 이렇게 한데 우리 예수교를 가지고 온 우리 며느리에게 너희가 우리 조상신들을 끊고 이제 제사도 안 드리고 우리가 이렇게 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다라고 고맙다는 신앙 간증도 저한테 하시는 것을 들으면서 저희가 참 감동받고 은혜 많이 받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팔십구 세 된 어르신들도 인생을 돌아보니까 그 유교, 뿌리 깊은 유교, 드라빔뿐만 아니라 엄청난 이방신 모시고 살았던, 조상신 모시고 살았던 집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들어오니까요, 다 뒤집어지더라는 거예요. 다 뒤집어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속에 숨겨진 드라빔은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만 믿지 못하고 그 외에 붙잡고 있는 다른 숨겨진 내 안장 밑에 감춰진 드라빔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거 하나님께서 꺼내시기를 원합니다. 상수리 나무 안에 묻기를, 아래 묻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십자가에서 아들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여 주사 우리를 신실하게 지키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을 나의 안전과 보호로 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할 때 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가 우리 안에 있는 드라빔을 무력하게 하고 불필요하게 하고 우리도 상수리 나무 아래 묻고 하나님 한 분만을 베델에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라헬과 야곱의 신앙 속에 뿌리 깊게 박혀 있었던 드라빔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우상이 하나님 외에 아버지 하나님 숨겨졌던 것들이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드라빔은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결정적인 순간에 내 욕망을 따르고 결정적인 순간에 아버지 내 지식을 따르고 결정적인 순간에 아버지 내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드라빔은 무엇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야곱과 라헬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역사하사 우리도 그것 버리고 온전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